자, 수행평가 예시문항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 수행평가를 하시기 위해서는 이 지문 자체를 한번 읽어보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 지문을 뭐 달달 외울 필요는 전혀 없고요. 그냥 단어 몇 개 정도 아시면 되는데, 그래서 그 단어를 몇 개를 표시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암호화란 말이 무슨 말인가? 암호화. 암호화라는 말은 따로 말 안 해줄 겁니다. 그 다음에 복호화라는 게 뭐냐? 복호화. 암호화랑 복호화는 반대 개념이고요. 함수로 따지면 역함수의 개념이죠. 요게 F면 요게 F inverse 역함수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고유 숫자라는 말, 고유 숫자. 고유 숫자는 그냥 A부터 G까지 영부터 일까지 숫자를 넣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대체 숫자. 대체 숫자. 그래서 암호화, 복호화, 고유 숫자, 대체 숫자. 그 다음에 M함수. M함수. 앞, 뭐 문제 나올 때 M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이 M은 요번 수행평가에서는 아주 특별한 함수가 되겠어요. 엠엑스. 그래서 나머지 함수, 나머지, 나머지 이십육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 이십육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다. 근데 이제 한 가지 뭐 것은 이 음수일 때 어떻게 하느냐. 음수일 때 어떻게 하느냐. 나머지니까 여러분들이 이십육씩 빼시면 돼요. 양수인 경우는 백에서 이십육씩에서 빼면 되거든요. 이십육씩 세 번 빼면 이십이가 남는다는 말이 되겠고, 음수일 때는요 이십육씩 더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육씩 더한다. 더해서 양수를 만들면 돼요. 더해서 이십육 더하고 이십육 더하면 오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가 된, 된다는 거죠. 됐습니까? 오십이에서 오십을 빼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계속 이십육씩 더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더해서 남, 이십육으로 나머지니까 나머지니까 어쨌든 그 숫자에서 더하거나 빼서 영에서 이십오 사이 숫자를 만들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이십육씩 더하고 이십육씩 더하고 빼가지고 영에서 이십오의 숫자를 만들 수 있느냐. 그럼 그거랑 같이 만든다 라는 것이 바로 엠엑스고요. 엠엑스는 이제 어 소위 말하는 일 대일 함수는 아닌 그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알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면 되겠어요. 이 시스템을 아는데, 이 시스템은 이 문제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문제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은 뭐냐 그러면 이 표죠. 이 표. 이거, 이거. 여러분 이 표를 이해하시면 뭐 거의 문제 푸는데 다 이거는 해결이 될 거다. 원래는 에이비씨디 고유 숫자가 영부터 되는데 이제 키가 삼이니까 삼씩 옮겼다 이 말이에요. 옮긴다. 그럼 옮기면 이거에 해당하는 원래 고유 숫자에 해당하는 원래 고유 숫자에 해당하는 것을 갖다가 다시 밑에 적어 적어봤다 이 말이죠. 그럼 이렇게 되면 결국은 뭐냐 그러면 A를 D로 암호한단 말이고 B를 E로 이렇게 암호한다 이 말이에요. 암호화. 그러면 결국 A가 D에 대응되고 B가 E에 대응되니까 복호화 할 때는 거꾸로 D를 A로, E를 B로, F를 C로 이렇게 가겠죠. 됐습니까? 근데 이게 지금 일 번 문제 보면 키가 삼이라 돼 있죠? 삼이라 돼 있으면 여기 삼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만약에 사로 돼 있으면 사, 이게 키가 사 같으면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시작할 것이고 요게 D가 아니고 E, F, G 이렇게 시작할 거예요, 아마. 그래서 키를 뭐로 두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건데 문제에서 이제 키를 갖다가 삼으로 하라고 했으니까 요 표를 그대로 두면 될- 쓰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키가 사 같으면 여러분 이 표를 만드셔야 됩니다. 표를 만드시고 표를 보고 대해 주시면 돼요. I, I가 이걸 복호화 하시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암호화 됐는 게 I란 말이잖아요. 그럼 요게 암호화 됐는 거, 암호화 됐는 게 I니까 I에 해당되는 것이 뭐다? F구나. 그래서 F 이렇게 되겠죠. 그다음에 X, X는 U에 해당됩니다. U. 그다음에 Q, Q는 N. 그다음에 F는 F 어디 있죠? F는 C. 그다음에 W, W는 W는 T. L, L은 I. R, R 어디 있어? R은 O. Q, Q 아까 있었죠? Q는 N. 그래서 function, 함수란 말이 되겠네요. 이렇게 여러분들 일 번은 풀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 번, 아이고, 이 번. 이 번은 고유 숫자를 오만큼 옮겨라. 오만큼. 자, 아까 전에 이 표가 얼만큼 옮긴 거예요? 삼만큼 옮긴 거잖아요. 삼만큼. 삼만큼 옮긴 건데 고유 숫자를 오만큼 옮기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얼마를 더해주면 되겠습니까? 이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이를 더해주면은 이게 오, 육, 칠, 팔 붙여야 이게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시작할 것이고 여기는 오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오니까 C가 되겠죠. 아니, 그렇죠. 여기 지금 오니까 F가 되겠죠. F, G, H, I 이렇게 갈 거라 이 말이에요. 자, 이렇게 갈 때, 갈 때 지금 F를 대체 숫자로 암호하라 그랬죠. 숫자로. 숫자만 하면 된다. 숫자만. 숫자만. 그러면 A는 오로 암호가 됩니다. 표에서 보면 A는 오로 되고 그 다음에 P는 요 원래가 십팔, 삼일 때 십팔이었으니까 오일 때 얼마가 되겠어요? 이십이 되겠죠? P, P, L, L은 십사니까 십육. 그 다음에 E, E가 어디 있으면 E는 월, 아, 구 이렇게. 그래서 A, P, P, L, E를 갖다가 대체 숫자로 암호해 보시오 이렇게 돼 있고 혹시나 또 숫자가 아니고 이걸 갖다가 뭐 대, 그 숫자가 아니고 알파벳으로 하라 그러면은 오에 해당되는 게 뭐였어요? 오에 위에 표에 보면은 위에 표에 보면은 오에 해당하는 게 F죠.
F고 이십에 해당하는 게 U고요. U, 십육에 해당하는 것이 Q고 구에 해당하는 것이 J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암호화 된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M함수, M함수. 자, M함수 기억하라. M함수는 이십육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다. 이십육으로 나눠서 나머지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편하다? 이십육씩 더하거나 이십육씩 빼서 영에서 이십오 사이 숫자를 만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영보다 큰 숫자는 이십육씩 빼면 됩니다. 빼면 되고 영보다 큰 수, 작은 숫자는 이십육씩 더하면 되는데 얘는 오십일을 빼면 돼요. 이십육, 이십육 두 번 빼면은 남는 게 구가 나오고요. 얘는 이백육십을 빼면 되겠죠. 칠. 얘는 이십육을 빼면은 오. 얘는 더해줘야 돼요. 이십육 계속 더해보면 얼마? 십삼이 나와요. 그 다음에 얘는 이십육을 더해보면은 오가 나오고 이십육을 빼보면은 십삼이 나오죠. 그래서 이놈과 이놈이 십삼으로 똑같고 이놈과 이놈이 오로 똑같고 각각 요렇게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함수값이 같은 정의역의 원소를 짝지어 보시라고 그랬으니까 얘랑 얘랑 짝을 지어주고 얘랑 얘랑 짝을 지어주고 각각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자, 사 번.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 m이 나오, 여기 사 번 쭉 읽어보시면 이 m이, 이 m이 아까 삼 번에 했던 그 m 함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문제에서 m이, 함수 m이 나오면 어, m이 뭐야? 라고 고민할 게 아니고 아까 본문에서 말했던 그 m 함수, 나머지 함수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합성함수는, 합성함수인데 이제 중요한 게 일 번, 이 번 순서가 뭐부터 한다? F부터 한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x 더하기 k란 말 아까 말했잖아. A가 위에 다시 표를 보면, 표를 보면은 원래 A가 뭐였어? 영이었죠? A가 원래 영이었죠. 그쵸? 영이었는데 키 값이 삼을 주면은 이게 얼마나 바뀌었습니까? 키 값이 얼마나 바뀌었어요? 삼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고유 숫자를 대체숫자로 바꾸는 거죠. 맞지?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F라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고유 숫자를 갖다가 대체 숫자로 바꾸는, 아이고, 이게, 이게, 이 과정이 고유 숫자를 대체 숫자로 바꾸는 과정인데, 일단은 이렇게 수, F에 의해서 숫자를 더해서 옆으로 옮긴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M을 하는 거잖아. 이거 왜 M을 하냐 그러면 아까 전에 문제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넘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 숫자 큰 것들은 얘가 딱 뭐로 바꾸자? 얘가 영, 일, 이로 바꿔주는 과정을 하는 거죠. 이십육으로 나누니까 이십육을 빼면 되니까 영, 일, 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이 말이에요. 일단은 옆으로 옮긴 다음에 옮긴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라 이 말이에요. 나머지 구하면 일부터 이십오까지는 변화가 없을 거고요. 이십육이 되면 영이 되고 이십칠이 되면 일이 되고 이십팔이 되면 이런 식으로 갈 거라 이 말이에요. 됐습니까? 그래서 요게 의미 자체가 아, 고유 함수를, 고유 숫자를 갖다가 대체 숫자로 바꾸는 거다. 맞아요? 자, 근데 이번에는 뭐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번에 자, 이번에는 뭐냐 그러면은 대체 숫자를, 이 녀석은 뭐냐, 이, 이 녀석은 대체 숫자를 갖다가 뭘로 한다? 고유 숫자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대체 숫자를. 바뀐 거를 아까 삼으로 바뀌었잖아. 삼을 다시 영으로 바꾸고 싶은 거죠. 그럼 순서가 뭐부터 하라? 얘부터 하는 거죠. 얘부터? 그럼 아까랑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일단은 빼야 되겠죠. 빼야 되니까 지엑스로 뭐가 되겠습니까? 지엑스는 x 빼기 k가 되겠죠. 삼을 영으로 바꾼다 이 말이에요. 삼을 영으로. 삼을 영으로 바꾸면 x 빼기 k가 되는데 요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혹시나 음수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음수 뭐 영이나 또는 뭐 일, 아, 영, 뭐 일, 이, 이 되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되는 것들은 다시 양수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m 함수를 넣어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고유 숫자를 대체수로 바꿀 때 영을 갖다가 삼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렇죠? 바꾸는데 얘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알파벳이 이십육인데 이십육을 이십구로 바꾸면 고유 숫자에는 이십구라 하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다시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십육으로 나눈다 이 말이에요. 맞죠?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마찬가지 어떤 숫자가 있으면 거기서 빼라 이 말이에요. 이십육을 빼, 그 이십육이라는 삼을 뺀다 이 말이죠. 원래 삼을 더해줘서 만들었으니까 원래대로 백하기 위해서 삼을 빼줘야 돼. 삼을 빼주는데 삼을 빼다 보면은 음수가 나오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영 같은 거 빼면 마이너스 삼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은 고유 숫자가 없으니까 확인해주기 위해서 m 함수를 통해서 이십삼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을 거치겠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뭐 특별한 건 없고요. 특별한 건 없고 큰 개념, 아까도 말했지만은 단어의 뜻이 뭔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가, 여러분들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수행평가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큰 틀을 알고 계시고 그런 걸로 암호를 문제를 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